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8월 8일 오후입니다. 아이고, 날씨가 왜 이렇게 낮의 온도가 이렇게 올라가는지 미치겠습니다. 모두 화이팅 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이 영상은 오늘 올릴지 내일 올릴지 모르겠습니다. 이준석이가 지금 한 근 일주일 동안 어떻게 보면은 7월 29일 윤석열의 기습 입당과 그 이후로 벌어진 당 행사의 불참, 근 10일 동안 윤석열과 윤석열 측 그리고 이준석과 개혁 세력의 힘싸움이 이준석의 승리로 끝났다 하고 고고TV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윤석열과 윤석열 측이 완패한 겁니다. 결국엔 윤석열이가 이준석의 백기를 들은 건데요. 이거는 말입니다. 애초에 윤석열과 윤석열 측에서 이준석이란 상대를 너무 호리호리하게 받고 이준석의 가치를 갖다가 몰랐던 거예요. 이준석 뒤에는 전 국민이 있고 윤석열과 윤석열 측 주위에는 강성 우파와 과거의 수구꼴통 세력들이 붙어있다, 이런 거죠. 이준석이 승리다. 내일부터 사실적으로 토요일부터 이준석이가 13일까지 휴가에 들어갔고, 또 윤석열은 그 코로나 음성 확진 때문에 내일까지 8월 9일까지 외부 활동이 금지돼 있어 일단은 소강 상태로 들어가면서 윤석열 측이 백기를 들었다, 이런 건데요. 일단 하나 웃고 가시죠. 이 정진석이가 멸치와 돌고래 고등어 이래가지고 난리가 났죠. 이게 유연성과 상의력과, 그죠? 상상력이 부족해서 그래요. 준석이가 유부 한우 수입육 이렇게 하니까 그걸 빗대서 멸치를 들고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만 돌고래고 나머지 전부 다 멸치래. 아니, 비유를 해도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또 그 고성국이나 송국건이나 이봉규나 신의 한수나 진성호 따라다니는 이런 그 우파 유튜버 세력은, 아니 유고 한우도 비빔밥도 이준석이가 써먹었는데, 아, 멸치 돌고래 써먹은 게 뭐가 잘못이냐, 그죠? 이준석 조지니까 신났다 그러는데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난리가 났죠. 여야를 불문하고, 그죠? 일부 극우토나 극우 꼴통 보수들만 제외하고는 전 여론이 이준석을 갖다 직격하는 게 아니라 왜 당 내분을 일으키는, 세모리에 의해서 당 내부를 일으키는 구시대적인 인물이 윤석열한테 붙어서 윤석열의 가치마저 망가뜨리려고 그러냐 하고 난리 난 거죠. 윤석열이가 완패한 거예요. 응?
윤석열의 가치는 그 소탈함, 서민 친화적 투박함, 그리고 앞뒤를 가지 않는 우직함, 그런 거 있는 거예요. 그런 거에서 윤석열의 가치와 외모적인 인상이 그런 건데, 그 뒤에서 조등이 날리며 모사꾼을 한 신지호와 장제원은 당장 잘라야 됩니다. 충심으로 말을 하는 겁니다. 일단은 이거 보죠. 이거 <laughs> 윤희숙이는 아직도 그래도 젊어. 혼자 살아서 그런가? 윤희숙은 자유로운 영혼을 좀 갖고 있어요. 윤희숙이가 장바구니 사진을 올려. 미치겠다 나 진짜. <laughs> 이게 여자로서 하는 소리. 남자들은 이런 장바구니 못 올려. 알겠냐? 진서가, 그 다음에 성동아. 여기 보면은 고등어 하마 한 손 사놓고 두 손이야 한 손이야. 이거 왜 근데 노르웨이 고등어를 샀니? 희숙이는 국산 고등어보다 노르웨이 고등어가 맛있는가 보지? 나는 절대 노르웨이 고등어 안 먹어. 기름이 너무 많아. 그래서 국산 고등어만 먹어. 강고등어도 그렇고. 그 다음에 통영멸치, 그리고 고래밥. <laughs> 옆에 시금치도 하나 사놨어. 미치겠다. 다 깐 거지. 이준석도 까고, 근데 더 많이 깠어. 고래밥, 멸치, 고등어. 밑에는 또 계란도 사놨어. 이 패러독스야, 패러독스. 패러독스를 파라독스라 그럽니다. 계란도 요새 한 판에 뭐 10,000원 간다 그러나? 계란도 제대로 못 먹는 국민을 만든 문재인 이놈 새끼 나쁜 새끼지. <laughs> 윤희숙이가 이런 말. 가락시장도 아닌데 말이야. 국민을 짜증나게 한단 말이야. 이제 멸치, 고등어, 고래까지 말이야. 가락시장도 아닌데, 숭어가 뛰니 망둥어가 뛴다고 홍준표도 까버려. 숭어도 나오더니 한우 유구에서 시작된 것이 도무지 꽃이 없다. 고래는 고래대로, 고등어는 고등어대로, 멸치는 멸치대로 열심히 태평양을 건너보자. 누가 가장 먼저 건널지 어찌 알겠나? 어차피 판단은 국민의 몫이다. 근데 국민의 몫이, 희숙이 너는 안 뽑아줘. <laughs> 미치겠다. 하여튼 다 까버려. 고래는 고래대로, 고등어는 고래대로, 숭어는 숭어대로, 망둥어는 망둥어대로, 유구는 유구대로, 한우는 한우대로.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리고 홍준표도 한마디 하죠. 졸지에, <laughs> 홍준표가 졸지에 멸치가 돼버렸어. 미치겠다. 그랬더니 홍준표가 나는 사람이다.
그 돌고래는 사육사 따라 움직이는 물고기다. 우리는 망망 태평양대에서 거친 물결을 타는 사람이고 그 멸치가 우습냐? 어? 윤석열 측에 대해서 요즘 매일 시련을 연발하고 어줍지 않은 줄 세우기에만 열중하는 훈련되지 않은 돌고래 본다. 돌고래보다 우리가 낫다. 멸치가 낫다. 한 방에 훅 간다 그러다가 자중해라. 한 방에 훅 간다. 너희들이 새머리하고 줄 세우기 하는 것은 꼭 레밍과 유사하다. 레밍이 어떻게 떼지어 폐사했는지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보라. 아유, 홍준표 파라독스가 끝내주죠. 아유, 참 진짜. 자, 본론으로 갑니다. 옆에 사진 붙였는데요. 이준석이가 언론사 문제가 아니라면 봉사활동 불참 종용을 받은 캠프가 있는데 연락을 한 캠프는 없는 상황이다. 양쪽 다 우리 돌고래와 멸치인 만큼 저는 공정하고 객관적으로 이 사안을 바라보겠다. 어느 쪽이 맞는 말인지 확인해 보겠다. 사실 이미 확인했는데 더 확인해 보겠다. 그리고 나는 공정한 경선, 대선 주자 경선 관리를 하는 당대표이므로 고래가 상처받으면 고래한테 약을 발라주고 멸치가 상처받으면 멸치가 그 은빛 나는 그 색깔이 벗겨지면은 멸치한테도 약을 발라줄 것이다. 나는 합리적이고 상식적이다. 나를 흔들지 마라. 그러니까 윤석열 측에서 어제 TV조선 7시 뉴스에서 나온 건데요. 윤석열 측 검찰총장 관계자가 윤석열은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되기 위해서 입당을 했고 당대표와 각을 세워서 얻을 것이 없다는 것을 잘 안다. 이 대표를 의도적으로 패싱했다는 것은 오해다 하는데 오해가 아니고 이게 세 번의 연타, 세 번의 안타를 치려고 그랬는데 병살타를 당한 거예요. 마지막에 세 번째 안타가 윤석열 쪽에서 세 명이 이준석의 직구 하나로 다 병살타를 당했어요. 이거는 의도가 있는 거예요. 그 빈집에 주인이 없는데 들어가서 이 집은 내 거다 한 거나 당 기획행사 모임, 그건 또 이준석이가 기획도 하지 않고 또 경선위원회에서 서범수가, 그것도 꼴통이죠. 서범수가 그것도 뭔가 나타내려고 위원장, <clears throat> 선거관리위원장 한번 됐다고 하려다가 이런 참사를 빚은 거예요. 빚은 거예요. 그러니까 국힘에서 서범수란 꼴통과 윤진석이란 꼴통과 윤석열 측의 꼴통들이 서로 부닥끼다가 지들끼리 망하는 길로 간 거예요.
자, 이러니까 이준석이 어젯밤 9시쯤 페이스북이 떴어요. 심각한 일이지만 이쯤에서 그만두겠다. 이쯤에서 점점점. 그래서 윤석열과의 갈등설을 봉합 들어가고 일당락을 시켜요. 휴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생각이 많겠죠, 서로가. 음? 캠프에 추가 반박이 없으면 전달 체계상 문제로 보고 그만하겠다 하고 이준석이가 선을 그어버려요. 여러분은 윤석열이가 소탈하고 남자답고 거침이 없고 투박하고 리더십을 갖고 있다 그러지만은 큰 인물이죠. 근데 이준석은 작은 인물이 아니고 최소한 윤석열 위에 올라가 있어요. 윤석열보다 이준석이가 큰 인물일 수가 있어요. 어제 밤 이후에 윤석열 측에서는 반박 기사가 안 나와요. 그리고 이제 이재명한테로 김병민이가 대변인이 나타나서 이재명한테로 화살을 돌리죠. 성남FC의 협찬 문제는 과거 최순실과 그 박근혜의 국정농단과 같다 하고 돌리는데 김병민이가 큰일 났어요. 아니, 성남FC 문제를 이재명이 하고 다이를 붙으려고 그거는 과거의 묵시적 뇌물과 같다 하고 덤벼들었다. 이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은 또 박근혜가 또 튀어나오고 최순실이가 튀어나오고 또 이재명 측에서 가만히 있지 않죠. 당장 코바나 컨텐츠에 윤석열이가 검찰총장할 적에 급증한 후원 기업과 대기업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 당장에 반격을 가하죠. 그 다음에 한번 쳤으면은 김병민이가 그러면 어젯밤 이후로 성남FC와 이재명의 협찬은 그 후원금은 묵시적 뇌물이고, 그죠? 과거 국정농단과 같다. 그러면은 이재명 측에서 반격이 들어오면은 코바나 컨텐츠는 어떻게 된 거냐 그러면은 그런 거 계산하지도 않고 그냥 던졌나? 이준석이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이재명 측에서 그런 페이스북이나 김남국이 그런 걸 날리면은 몇 초 몇 분도 안 걸려서 그냥 또 반격하고 재반격하고 주저앉히죠. 이재명의 캠프는 지금 큰 문제예요. 제가 이재명 윤석열의 캠프는 제가 윤석열을 싫어하는 게 아니고 싹 리빌딩 해야 돼요. 리빌딩. 리모델 해가지고는 안 돼요. 음? 그래서 지금 이 과정을 보면은 윤석열 측에서는 자기들이 그 국힘, 자기들 측에서는 국힘 내부에 윤석열이가 그 쪽방촌 봉사를 참석 않고 또 대선 후보 회의를 참석 안 하니 너희들도 참석하지 말라 하는 것을 상대, 그러니까 경쟁 그 대선 후보 진영에다 말을 했다고 TV조선 9시 뉴스에서 그냥 폭로해버리잖아요. 그거로 이준석, 윤석열과 윤석열 측은 심대한 타격을 맞은 거예요. 윤석열과 윤석열 측을 갖다가 지원하는 게 누가 뭐래도 조선일보하고 TV조선이에요. 거기서 이거는 도저히 참을 수 없다. 왜 국힘을 흔들고 당대표를 흔드느냐. 제가 어제 그랬죠. 당대표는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들 수도 있지만은 안 만들 수도 있어요. 건드리면 안 되고 화합해야 되고 선의 경쟁을 해야 돼요. 뒤에 공작과 공학으로 공작 정치를 국힘 내부에 뿌리면 안 돼요. 그래서 대체적인 언론과 저 여론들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그 윤석열 측에서는 자기들 측에서는 한 적이 없다. 캠프 안에서는. 그 캠프 실제적으로 누가 있어? 국회의원, 현직 국회의원은 장제원 하나뿐이 없죠. 그죠? 캠프 내에. 그러니까 TV조선에서 어제 토요일 7시 뉴스에서 또 후속 기사를 해가지고 폭로를 해버리잖아요. 아니다. 당신 캠프에는 안 갔지만은 국힘 내부에 있는 윤석열 측의 중진 의원이 그런 말을 했다. 쪽방촌 그 봉사활동 참석하지 말자. 이준석 대표가, 이준석이가 주관한 게 아니라니까? 서병수가 주관한 경선 후보들의 그 모임에 참석하지 말자 하고 압력을 넣었다. 권유를 했다. 권유나 압력이나. 중진 의원이 그렇게 했다 그러잖아요. 국힘 내부에서 윤석열을 도와주는 국힘 내부의 중진이. 중진이라는 것은 3선 이상이죠. 윤석열 측에 붙은 3선 이상이 누가 있어요? 여러분, 유감스럽게 국민의힘에 3선 이상이 몇 명 없어요. 한 12, 3명뿐이 안 돼요. 그 권성동이하고 정진석이가 붙어 있으니 정진석이가 그냥 윤석열만 돌고래고 너희는 전부 다 멸치야 한 거하고, 그죠? 그 전에 권성동이가 그 참석하지 말자. 괜히 이준석 옆에서 들러리 설 필요가 있느냐? 왜 이준석의 존재감을 나타낼 수가 있느냐? 우리 대선 후보끼리 각자 도생하고서 각자 뛰자. 권성동이가 했겠죠. 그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인데 이걸 갖다가 TV조선에서는 실명을 거론하지 않고 팩폭을 해버려요. 팩트 폭격을.
결론. 이준석이를 건드리면 말이죠. 전 국민들한테 지탄을 받게 돼요. 국민의 염원은 뭐냐면은 문재인은 확실히 싫어. 과거의 새누리당과 자유한국당, 미래통합당이 싫었, 아니, 미래통합당이 뭐야? 어? 맞죠? 어? 미래통합당이 싫었어. 그런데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나오고 그 과정에서 10개월 동안 김종인 씨가 개혁의 발판을 마련했으니 국힘에 한번 믿어보자. 그럼 국힘은 더 개혁을 하고 우리의 국민의 염원을 풀어달라 해가지고 국힘 쪽으로 지지가 돌아섰는데 그걸 윤석열이가 지금 다 까먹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다수의 국민들은 윤석열의 이런 독자적이나 독구다의 형태를 싫어한다는 거고, 왜 이준석과 당 개혁과 국민의 개혁, 시민의 개혁이니까 그걸 흔드느냐 하는 여론이 지금 형성됐어요. 이준석을 때리면 때릴수록 이준석은 더 커요. 이준석 그렇게 만만한 사람 아니에요. 그 쓰레기 자유우파 유튜버들은 이준석 그렇게 뭐 조지고 그러면은 뭐 이준석이 날아갈 줄 아나 본데 너희가 날아가 임마. 너희가 자유우파하고 윤석열이가. 이준석이는 차차기에 점지된 인물이에요. 얘네들 논리가 뭐예요? 이준석이가 자기 정치를 한다. 평론가 같이 돌아다닌다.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아니 정치인이 그럼 자기 정치를 안 하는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정치인들은 경쟁하면서 상생하면서 같이 크는 거예요. 그걸 이준석을 죽여야지만이 윤석열이가 당을 장악할 수가 있고 대선 후보가 된다. 그런 엉터리가 어디 있어? 전 국민이 미는 것은 윤석열이 아니라 이준석이란 말이에요. 그 중에 이준석이 들어가 있다고 제가 몇 개월 전부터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김종인과 이준석이가 기준이고 윤석열은 변수로 변했다. 이준석의 등장 전에 윤석열은 상수였지만은 이준석이가 정치개혁을 들고 나오면서 미래 정치 지도자로 부상한 순간 윤석열은 변수로 변했다. 그죠? 변수가 상수한테 대드니까 백기를 드는 수뿐이 없죠. 이제 소강 상태로 들어갔고 윤석열 측이 이준석한테 안 된다니까. 그 국민의힘 쪽에서 그 윤석열 쪽으로 간 7명과 그 전에 있던 서울법대 출신들 또 외곽 세력 그들 다 합해봐야 이준석 하나를 못 이겨요. 빨리 현실을 인식해야 돼요. 윤석열 쪽에서는. 결론, 이준석이 완성을 했고 윤석열은 완패를 하면서 지지율이 급락을 했고 다음 주 지지율도 안 올라간다. 더 떨어지면 떨어지고 이번 주 지지율도 따라서 윤석열은 이준석한테 백기를 들었다. 이까지 하겠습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국민의 힘, 힘, 힘!